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국내야구, 일본야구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은 일본 야구가 네 경기밖에 없는 날이기 때문에 국내 야구 다섯 경기와 더불어서 총 아홉 경기의 매치업을 준비해 봤고요. 한번 여러분들의 생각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매치업 카페 오시면 전날 어떤 경기를 가져갔는지 결과 분석과 오늘 국야 일야 물부까지 상세한 자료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여러분들이 오시면 다양한 이벤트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오늘의 매치업 카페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첫 번째 경기 야쿠르트 스왈로즈 대 요미우리 자이언츠 경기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쿠르트는 이시카와 마사노리를, 요미우리는 타나카 마사히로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. 지난 경기 의외로 야쿠르트의 타선이 모리타 상대로 시원하게 터지면서 칠 대 이로 승리를 거뒀던 지난 경기였었죠. 야쿠르트 아빌라가 제 몫을 다한 이후에 불펜도 안정적으로 막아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. 오늘 경기 선발은 백전노장 양선발이 등판하는 상황인데, 특히 이미 팔월 칠일 경기에서 양선발 모두 잘 버티면서 접전 끝에 삼 대 이로 야쿠르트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언더를 만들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 무지성 오버는 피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뭐 오늘 경기 뭐 양선발 모두 흔들리긴 하겠습니다만은 차라리 공의 구위나 떨공이 좋은 어, 타나카가 조금 더 버틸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접전 양상에서는 그래도 요미가 지킬 수 있는 힘은 있는 그런 선발들과 불펜진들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그래도 조금 더 공의 구위가 좋은 한 살이라도 젊은 어, 좀 그래도 어, 이 메이저리그 물부부를 먹었던 타나카 요미승, 요미 일마인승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요코하마 베이스타즈 대 히로시마 도요카프, 트레버 바우어 대 타카 타이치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경기 초반부터 원정 오세라 상대로 오 득점을 냈던 요코하마였죠. 이후에 아시마도 삼 실점을 허용하긴 했습니다만은 불펜 대결에서 요코하마가 완벽하게 틀어 막으면서 칠 대 사로 승리를 거뒀던 지난 경기였습니다. 뭐 그러나 오늘 경기 선발 바우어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실점이 많은 상황이죠. 사실 뭐, 예, 이번 시즌 히로 상대로도 네 게임 등판에서 일 승 일 패 삼 점 팔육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었고, 반대로 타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올 시즌 두 경기 연속 펄스 이상의 안정적인 피칭 내용을 보여주면서 활약하는 상황이라는 점, 개인적으로 이름값을 제외하면은 히로시마가 오늘 경기 밀릴 이유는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네, 히로 역배 그리고 히로 프렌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
자, 다음 경기는 니혼햄 파이터즈 대 오릭스 버팔로스, 드류 베르하겐 대 미야기 히로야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도 양팀 모두 많은 득점을 기록하면서 육 대 오로 니혼햄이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도 한 점차 승리를 거뒀던 상황이었죠. 확실히 최근 니혼햄의 빠따 감각은, 어, 살아났던, 살아나는 모습이었습니다. 오늘 경기 선발에서도 오릭스의 미야기, 어, 미야기가 나오는 등판, 등판하는 상황인데 사실 뭐, 뭐 물론 에이스가 나오면서 스윕을 면하기 위해서 발악하는 모습입니다만은 원정에서는 미야기가 삼 점 구일로 네, 실점이 증가하는 타입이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무지성으로 오릭스를 짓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뭐 물론 베르하겐도 이번 시즌 오릭스 상대로 흔들리긴 했습니다만은 지난 경기 팔월 이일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된 전적이 있다는 점, 오늘 경기 베르하겐만 어느 정도 버텨준다면 불펜 대결로 넘어갔을 때는 네, 니혼햄이 안정적으로 승리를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제가 봤을 때 이 경기는 충분히 니혼햄이 역배라면 니혼햄 역배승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는 치바롯데 마린스 대 라쿠텐 골든 이글스, 요시카와 유토 대 타키나가 료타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전과 달리 이 차전 치바롯데는 경기 중반 역전에 성공한 이후에 리드를 지키면서 오 대 삼으로 승리를 거뒀죠. 시리즈 원점을 기록했던 치바롯데였습니다. 오늘 경기 선발에서는 아무래도 양팀 모두 충분히 많은 득점을 올릴 수 있는 선발이에요. 타키나가 같은 경우에도 최근 실점도 증가하고 있는 타입이고 원정에서도 실점이 더 많아지는 모습들을 봤을 때, 그리고 이 요시카와가 지난 세이브전에서 많은 볼즈를 내주면서 흔들렸다는 점을 고려해 봤을 때 양팀의 불펜진들, 특히 치바의 불펜진까지 고려해 본다면 양팀 모두 어느 정도의 득점을 내줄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칠 점 오 점의 기준점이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예, 칠 점 오 점 정도의 이 정도의 선발, 어, 방어율이라면은 충분히 오버 갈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칠 점 오 점의 오버 사이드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일본 야구 총 네 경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보았고요. 뭐 이 경기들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경기가 있으시다면 한번 여러분들의 생각과 비교해 보셔서 좋은 결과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일본 야구, 국내 야구 뭐 추천 경기를 비롯한 뭐 이런 상세한 자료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카페 오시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 카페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 테고요. 바로 국내 야구 엘지 트윈스 대 롯데 자이언츠, 치리노스 대 이민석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도 롯데가 불펜 싸움에서 패배하면서 결국 오 대 삼으로 승리를 가져갔던 엘지 트윈스였죠.
롯데는 어느덧 이 십 연패 수렁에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경기도 최근에 이민석이 부진한 피칭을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어, 오늘도 어, 롯데의 이 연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돼요. 뭐 물론 뭐 오늘 경기 롯데가 수입전이기 때문에 그래도 수입, 수입은 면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최근 이민석은 삼 연패 죽이, 죽이고 그리고 반대로 치리노스 같은 경우에는 롯데 상대로 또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승리를 따낸 전적이 있다는 점, 최근 치리노스 등판 시에 연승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 엘지가 좀 좋아 보이는 경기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뭐 수입전입니다만은 그래도 엘지가 오늘 경기 현재 일 등 싸움에 어, 이 뭐랄까 일 등의 자리를 굳혀야 하는 상황 속에서 엘지가 져줄 이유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전형적인 엘지 승, 엘지 일마엔 그리고 오버사이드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지 않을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승, 엘마 그리고 오버사이즈까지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다음 경기는 엔씨 다이노스 대 삼성 라이온스, 로건 대 가라비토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전 경기 예상외로 이 엔씨의 목지훈이 호투를 펼치면서 불펜 대결을 펼쳤던 양팀이었죠. 다만 불펜에서 결국 삼성의 불펜진들이 그 리드를 잘 막아내면서 사 대 삼으로 승리를 가져갔던 지난 경기였습니다. 뭐 다만 이 삼성의 불펜이었던 배차승, 배찬승이 이 실점을 내주면서 어느 정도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거는 아쉬운 점이죠. 오늘 경기 양팀의 외인 투수 간의 경기가 펼쳐지는 상황인데 사실 어 최근 피칭 내용을 고려해 본다면 압도적으로 가라비토가 좀 더 유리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물론 로건도 삼성 상대 오 이닝 사 실점, 가라비토도 엔씨 상대 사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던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뭐 수입전을 감안해 보더라도 최근 호투력을 비교해 봤을 때 유리한 쪽은 가라비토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그리고 오늘 경기 어쨌든 삼성이 역배를 바랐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삼성 역배 그리고 삼성 오 이닝 역배 승도 충분히 가져갈 만한 그런 경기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 역배, 삼성 어, 오 이닝 역배승까지 충분히 갈 만한 경기라고 생각해요. 자, 다음 경기는 케이티 위즈 대 에스에스지 랜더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티는 고영표를, 에스에스지는 앤더슨을 선발로 내세웠습니다. 지난 경기 초반부터 배제성을 상대로 에스에스지 타선이 폭발하면서 이후에 리드를 에스에스지 불펜이 잘 지켜내면서 결국에는 삼 대 오로 승리를 거뒀던 지난 경기였었죠. 자, 오늘 경기 양팀 에이스 선발 투수들이 등판하는 상황인데 특히 양 선발 모두 이닝 소화가 가능한 유형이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 충분히 안정적인 운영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앤더슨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케이티 상대로 두 게임 등판에서 일 패 사 점 이로 실점이 많았던 타입이었고, 반대로 고영표는 이번 시즌 이 에스에스지 상대로 이전 전승 일 점 오공으로 매우 안정적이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확실히 오늘 경기 유리한 쪽은 결국에는 케이티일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원정에서 승운이 좋지 않은 앤더슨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충분히 케이티가 역배라면 케이티 역배승 쪽으로 가져갈 만한 경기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 대 키움 히어로즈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아는 김도현을, 키움은 메르세데스 벤츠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. 자, 네, 직전 경기 의외로 양현종, 알칸타라가 모두 버텨내면서 접전 끝에 기아가 추격하지 못하면서 일 대 육으로 패배했던 지난 경기였었죠. 오늘 경기 선발에서도 최근 실점이 증가하고 있는 김도현이라는 점, 그리고 이 메르세데스 역시도 뭐 최근에 뭐 실점 억제 능력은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, 예, 기본적으로 삼진 능력이 저조한 타입이기 때문에 피출루율이 상당히 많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제가 봤을 때 이 경기는 양팀 모두 충분히 공략이 가능한 그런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뭐 아직, 어제 아쉽게 불펜에서 점수가 안 나면서 언더가 되긴 했습니다만은 오늘 경기 똑같이 팔 점 오 점의 기준점을 바랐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이 경기는 네, 오버 쪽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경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승패는 버리고요. 팔 점 오 점의 오버사이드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경기는 한화이글스 대 두산 베어스, 류현진 대 잭로그 마지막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화이글스는 어쨌든 직전 경기 조동욱이 시원하게 흔들리면서 초반부터 게임 플랜이 꼬였죠. 뭐 다만 결국 뭐 추격하긴 했습니다만은 타격전 양상 끝에 구 대 십삼으로 두산 베어스가 육 연승 달성에 성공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. 최근 양선발 모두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뭐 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한화 상대로 유독 승운이 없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그래도 오늘 경기 조금 더 뭐 약간 한화 입장에서는 해볼 만한 그런 경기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. 이 잭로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번 시즌 한화 상대로 네 게임 등판에서 삼 점 일팔로 방어는 준수했습니다만은 어, 삼 패를 당하면서 사실 승운이 매우 없었던 상황이라는 점, 그리고 류현진 같은 경우에도 최근 안정적인 피칭 내용을 연속적으로 이어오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선택지는 칠 점 오 점 언더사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다만 현재 두산, 두산의 지금 연승 기세가 매섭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패 접근은 한화 정배를 가져가시기보다는 그래도 이 두산 역배 쪽으로 장주를 믿어주시는 게 좀 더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역배 그리고 언더사이즈 간단하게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오늘 국내야구, 일본야구 총 아홉 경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고요. 뭐 이 경기들 중에서 여러분들 의견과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저녁에 라이브, 아, 이 라이브란다. 예, 메이저리그도 야무지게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